팔월 십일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이 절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 예, 제가 읽겠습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아멘. 오늘은 시므온의 찬양입니다. 누가복음에 찬양하는 장면이 다섯 번 나온다 그랬죠? 네 개는 사람, 그리고 하나는 천사들의 찬양이라 그랬어요. 처음에 엘리사벳의 찬양, 마리아의 찬양, 사가랴의 찬양, 천사들의 찬양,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시므온의 찬양이 되겠습니다. 시므온, 시몬이 아니고 시므온입니다. 평생토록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 아닙니까? 물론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렸겠죠. 그런데 이 사람 또한 나이가 많아서 백발이 되어서까지도 그의 평생의 소원이라면 메시아, 그분이 이 땅에 오시는 것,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자유케 하고 우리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진정한 기쁨을 얻고자 하는 그 메시아죠. 나이가 몇 살이 됐는지 정확히 모르지만은 아마 상당히 들었겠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 시므온에게는 오직 유일한 소망은 뭐냐면 그 메시아뿐이었습니다. 평생 동안을 그저 메시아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것, 그래서 우리 모두를 진정한 기쁨으로 살게 하여 주시는 것, 이게 소원이었어요.
오늘 여기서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해 볼까요? 우리들의 소원은 뭘까요? 여러분의 진정 평생의 소원, 딱 한 가지만 그 소원을 대라면, 정말 여러분에게서 딱 한 가지 소원을 대라면 과연 우리는 무엇을 얘기할 수 있을까요? 무엇? 한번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 내게 그러한 소원이 있는가? 좀 분명하고도 확실한 내 인생의 진정한 소원이 내게 있는가? 좀 막연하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여러분이 진정한 소원, 지금까지 잊혀졌었고 아직까지 명확하게 생각해 보지 않았던 진정한 그 소원을 한번 여러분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므온은 오직 그리스도였어요. 그리스도. 자, 그런데 그 소원이 마침내 이루어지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낳은 지 팔 일이 되면 성전에 가서 이제 할례를 받기 위해서 음, 이제 성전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성전으로 이제 데리고 오는데 거기에 시므온도 이제 성전으로 가게 됩니다. 우연이죠. 처음부터 알고 간 것이 아니라 우연. 그러나 실제적으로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성령의 이끌리심이죠. 시므온은 거기에 메시아가 오시는지는 몰랐지만은 성령님께서 기가 막히게 이끌어 주셨다는 것이에요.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시므온은 그 아기 예수가 메시아임을 단번에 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가면은 이런 지혜가 생긴다는 것이에요. 그냥 평범한 아기죠. 그냥 유대인 아기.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볼 때에는 그냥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지만 시므온은 그 당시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평생 동안 그것을 소망하고 또 소망하고 정말 메시아를 기대하고 또 기대했더니 하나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셨다는 것이에요. 아기 예수가 메시아임을 알아보면서 한번 안아보게 됩니다. 아, 여러분, 이게 만약에 우리가 그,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얼마나 여러분 가슴이 뛰는 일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내가 안아볼 수 있다고 하는 것. 시므온이 아기를 안으면서 오늘 찬양하는 장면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너무 기뻐서, 너무 좋아서, 메시아를 만난 그 기쁨이 너무나 커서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까 시므온은 무엇을 했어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게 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에 우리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그분을 찬양했을까요? 우리도 역시 그리스도를 만난 그런 경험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살아가는가? 우리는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기쁨이 있는데 나는 매일같이 시므온처럼 그분을 찬양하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메시아를 주셨기 때문에 시므온은 참 자유, 참 기쁨, 그리고 참 행복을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도 이러한 참 기쁨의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두도 우리의 삶 속에서 기쁨을 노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기쁨은 세상에서 주는 그러한 기쁨이 아니에요. 메시아를 만난 기쁨, 내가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그 기쁨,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입술을 열어서 내 온 몸을 다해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찬양이 어찌 나오지 않을 수 있겠냐 이거예요. 매일같이 우린 찬양을 합니다. 천사들의 찬양은 어떤 거였어요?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 우리는 어떻게 찬양을 할까요? 우리에게도 역시 우리의 언어로 하나님께 얼마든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메시아를 만나야, 즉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진정한 기쁨이 있고 진정한 평안이 있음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 때문에 내가 이렇게 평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만났으면서도 불구하고 왜 우리에게 참 평안이 없고 참 기쁨이 없을까요? 왜 없을까요? 분명히 내가 만난 것 같은데 여러분 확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 확신이 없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다른 조건들이 채워져야만 우리는 기쁨이 있고 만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이 안 될까요? 그분 한 분 때문에 내가 이 기쁨을 가지고 내가 참 평안을 가지고 살아갈 수 없을까요? 왜 그럴까요? 돈이 더 많아야 될까요? 더 안락한 환경이 있어야 내가 만족하고 살아갈까요? 정말 그럽니까? 그러면 돈 많은 사람들은 다 만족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정말 그렇게 살아갈까요?
분명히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삶 속에서 얼마간의 편리함, 그런 기쁨은 다 있겠지만은 그것이 지속되지 않고 또 영원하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진정한 기쁨, 진정한 평안은 내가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하는 것을 확신하고 살아갈 때 이미 여러분 모두는, 저와 여러분 모두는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시므온처럼 우리는 우연이든 또 누구에 의해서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만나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진정한 기쁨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날마다 날마다 시간 시간 찬양이 울려 퍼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제 우리는 다시 오실 메시아를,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는 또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을 기대하면서 또 고대하면서 찬양하는 것이에요. 다시 오신다 그랬지 않습니까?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언제 주님이 오실지 모르지만은 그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고대하면서 기쁨과 찬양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주님 온 세상 웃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웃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